앞으로 앞으로 막 성도 좀 해주고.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정돈하시고 어, 그 안병창 목사님의 발인 예배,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기차에 가시면
기차로 차 내려드리고 별로 안 내려가지고 거기 한번 있으면 이상하네. 차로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정돈하시고 우리 안병창 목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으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옛날 성경은 이백이십일 장, 새 찬송은 이백사십육 장입니다. 이백사십육 장 새 찬송. 옛날 찬송은 이백이십이 장입니다. 이백이십이 장 옛날 찬송. 나가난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귀한 짐을
벗어버렸네. 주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너 뒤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죽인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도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우리 유선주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또 믿으니 나를 믿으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 고 안병창 목사님의 영혼을 아버지 정말 길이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전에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과 어, 어, 즐겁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발인 예배를 통해서 영은 하나님께로, 육은 또 흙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 모든 가정가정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정말 은혜롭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고 안병창 원, 음, 목사님 원하는 것은 아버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머무는 유족들 모두 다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버지가 계시는 그곳, 어머니가 계시는 그곳으로 다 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절차 절차 순간순간마다 아버지 모든 유족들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마음에 참 평안을 얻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편안하게 살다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아버지 이 순서 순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말씀 증거하실 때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화목케 하라는 하나님의 주신 그 직책 따라서 모든 사람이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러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신약성경 백칠십일 쪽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신약성경 백칠십일 쪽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다 함께 봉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많은 은혜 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러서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가서 내가 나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거늘
우리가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내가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아버지 알았으리로다.
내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고도 또 보았느니라. 아멘.
우리 이제 우리 고인이 되신 우리 안병창 목사님은 이제 모든 무거운 짐과 또 염려와 근심과 모든 고통의 그 더러운 질병을 다 버리고 또 육신을 다 벗어놓고 이제 영혼만, 영만 하나님의 보좌로 갔습니다. 그런 그 하늘나라로 간 우리 안병창 목사님 그 길에 우리가 또한 또 남아있는 유족들을 위하여 또 안병창 목사님은 천국간 안병창 목사님을 위하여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 삼 분만 합시다. 또한 우리 임한덕 목사님의 또 남은 생을 위하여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사랑하는 종 안병창 목사님 아버지여 이제는 아버지 곁으로 갔사오니 주님 그 손길이로 어루만져 주시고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가사오니 주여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안병창 목사님 하나님이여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로 갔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평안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도 이루어지게 하오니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발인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사랑하는 종 안병창 목사님 육신으로 이 땅에 보내시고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을 버리시고 이 땅에 와서 기쁨과 슬픔과 모든 희노애락을 질병의 고통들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사랑하는 가족과 헤어진 시간, 또한 천국 환송 예배를 통하여 사랑하는 예수님 품으로 돌려보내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편 임민일조 목사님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여 건강을 주시사 하나님이여 앞길에 걸어날 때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영원한 안식으로 가는 안병창 목사님 주여 손잡고 고이고이 가소서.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동역자와 모두에게 하나님의 성기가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천국으로 인도하여 가소서. 아버지여 또한 이 땅에 남아있는 아버지 유족들이 있습니다. 자손들이 있습니다. 그들 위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고 늘 아브라함의 축복으로 이삭의 축복으로 야곱의 축복으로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병창 목사님 아버지여 끝까지 함께 하신 이난덕 목사님에게 늘 아버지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평화를 주시옵소서.
이 땅에 남아있는 이난덕 목사님 아버지의 영권, 인권, 물권을 회복하여 주시고 불의 종으로 능력의 종으로 신의의 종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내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하나님이여 그 가정에 평화를 주시고 자식들과 손자의 모든 축복, 아브라함과 이삭의 야곱의 축복을 내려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이 장례식 절차가 온전히 은혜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성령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지금 성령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내려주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는 이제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걱정도 하지 말고 염려도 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너는 생명같이 믿어라. 그 믿음, 그 믿음은 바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원동력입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를 찾는 믿음으로 예수님은 너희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삭개오에게도 삭개오가 그 뽕나무에 뛰어올라가는 정신, 그 삭개오가 예수를 만나기 위하여 그 뽕나무로 뛰어 올라가는 삭개오의 정신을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그 삭개오를 보고 예수님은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면서 또한 우리 안병창 목사님이 가신 그 길을 바라보면서 이제 저와 여러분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근심도 걱정도 염려도 다 이제 이 십자가에 내려놓고 그 안병창 목사님이 다 버리고 간 그 모든 것을 이 땅에 버리고 간 그거와 같이 우리도 우리 마음의 근심과 염려와 걱정과 질병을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다 버리시고 이제는 염려도 하지 말고 걱정도 하지 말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세상의 모든 인본주의를 버리고 신본주의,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늘나라의 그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골고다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우리가 왔던 인생의 길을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왔던 본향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인생의 중반전을 넘어가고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내 예수님께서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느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하여 그 천국의 거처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 준비하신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우리들을 예수님이 계신 그곳으로 영접하여 간다 했사오니 우리는 어떤 곳이든 그것을 믿고 신뢰하고 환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야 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바로 바로 예수님은 그 자체가 길이라 했습니다. 진리라 했습니다. 생명이라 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예수님은 곧바로 우리를 천국 가는 길로 인도하는 예수님의 가신 길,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사역하신 그 행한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 낮은 자, 힘든 자, 어려운 자, 아픈 자, 소외된 자, 지친 자들을 위로하며 그들의 손잡아주며 그들을 권면하며 그들의 기도하며 그들을 전도하며 그들에게 구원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은 함께하는 이제 그 전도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스승은 예수님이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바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천국으로 인도하는 내비게이션입니다.
아멘.
그 내비게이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제부터 내 인생의 길잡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은 바로 우리들의 빛이시요 우리들의 생명이시요 바로 그 구원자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랬습니다. 그 바로 길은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육신의 길, 인본주의의 길을 다 버리고 이제부터는 마음의 길, 영혼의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 영혼의 길은 바로 영의 길입니다.
아멘.
영의 길은 우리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령의 길입니다. 그 성령의 길은 순교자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이요, 봉사의 길이요, 구제의 길이요, 사랑의 길이요, 전도의 길이요, 예배자의 길이요, 구원자의 길입니다. 그 생명의 길을 저와 여러분은 바라보면서 이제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아멘.
저와 여러분, 이제 오늘 이 우리는 안병창 목사님을 보내는 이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은 생명의 길, 영원한 생명의 길, 그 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길은 바로 십자가의 길이고 주님 가신 길이고 골고다의 길이고 생명의 길, 그 길을 저와 여러분은 바라보면서 그 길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임재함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는 종 안병창 목사님도 모든 것 위에 예배를 우선으로 뒀고 모든 것 위에 예배를 앞장섰고 그런 그것으로 결론은 우리 이난덕 목사님을 열매로 이 땅에 만들어 놓고 가셨어요.
아멘.
그 이난덕 목사님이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이어받아서 이 땅에서 안병창 목사님이 하지 못한 것, 또한 모든 우리들의 선진들이 하지 못한 걸 우리 이난덕 목사님께서 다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이제는 생명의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가신 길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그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아버지의 집으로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특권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과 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입니다. 옛날 찬송은 사백오 장입니다. 옛날 찬송은 사백오 장, 새 찬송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아 광명을 얻었네. 은재하겠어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생사법을 주관하시는 성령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고 안병창 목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의 사랑하는 종 안병창 목사님의 육신으로 이 땅에 보내시고 인생의 모든 희로애락과 보게 하시고 이 땅에 와서 기쁨과 슬픔과 모든 희로애락을 질병의 고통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가족과 헤어질 시간, 천국 환송 예배를 통하여 사랑하는 예수님 품으로 돌려보내는 시간입니다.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안병창 목사님, 주님 손잡고 고이고이 가소서. 천국으로 인도하여 가신 그 안병창 목사님 늘 푸른 초장에 고이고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여기 남은 우리 유가족과 또한 아버지의 사랑하는 인한덕 목사님, 이제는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고 우리 인한덕 목사님에게 영권, 인권, 물권을 갑절의 갑절로 채워주셔서 아버지의 사랑하는 종으로, 불의 종으로, 능력의 종으로, 신유의 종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이 장례식 모든 절차 전차가 은혜롭게 온전히 마무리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바치는 장례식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으며 감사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감화감동 충만하심의 역사가 대한민국 칠만여 교회 위에 또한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 이남덕 목사님의 사역장 위에, 가정 위에, 건강 위에, 또한 아버지의 사랑하는 유가족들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여기 모인 모든 귀빈들의 가족 위에, 건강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